이게 이거 될 수도 있어. 아, 크라 형님 안녕하세요. 어, 기사 쓰고 기사 쓰면서 기사 몸빵하면서 고블린통 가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템포도 좀 나름 빠르고. 네. 네. 삼십 퍼센트 누가 쓰지? 감전, 그 감전용으로 쓸 수도 있지. 응, 끝났죠? 응, 떴죠? 음. 그러니까 누가, 누가 함부로 앨리스 함부로 지을래? 어? 누가 앨리스 함부로 지으래? 이게 요새, 요새 메타를 모르는구만. 아, 클로아 형님. 아, 진짜 형님? 근데 마지막에 왜 웃으셨어요, 형님? 상당히 기분이 언짢았습니다. 네. 형님 수고하셨어요. 네. 오케이. 네. 아, 상당히, 상당히 보기, 보기 안 좋았어요, 형님. 그냥 몸으로 맞아도 되겠다. 네. <laughs> 아니, 처음부터 아는 척해서 그거 하는 거 괜찮은데, 아니, 뭐, 완전 그것도 하시는 거 아- 아닌데, 웃으시길래 상당히 기분 나빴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Showtime! Fire!
아니, 내가 본덱으로 한 게 아니잖아. 어, 타도 어서와. 나도 본덱으로 하면은, 네. 뭔, 이거 고블린통 덱이야. 옛날에 쓰던 덱인데, 요즘, 요즘 재밌어요, 이거. 아, 요즘 재밌는 게 아니고, 이게 템포 빨라서 나름 아마 할만, 할만하실 거예요. 오케이. 아, 요즘 메탈 아니야, 이거 확실히. 네. 요새 메탈은 아니긴 해요. 근데 리얼 한방대 왔는데, 이거? 리얼 겁나 무거운 덱이네. 아니, 왜 안 잡아줘? 야야야. 죽진 않네. 네.
하, 질 뻔했네. 상대 완전 무거워. 한 진짜 코스트 한 팔 정도 되겠다. 네. 오, 오, 겁나 무겁다. 네. 로자 호그 광부 삼국시대여서. 그쵸. 저도 삼국, 삼국 세 개만 씁니다. 근데 그 세 개 템포를 따라가기 바꾸려면요, 뭔가 다른 너프가 필요해. 이득충. 절대 안 낼 거야. 밥 먹고 올 거예요. 아. 안 내, 안 내, 안 내, 안 내, 안 내. 나 이 덱이 좋은, 형, 이 덱, 어, 이 덱 괜찮아요. 네, 이 덱 밸런스도 좋고, 전체적으로. 근데 진짜 덱 자체가 진짜 어려워요. 컨트롤이 진짜 많이 필요해요.
Yay.
네? 디스, 아야. 디스클레 아니야? 토당상? 어허. 이게요, 프린세스가 없으면요, 창고블린 쓰시고, 그,
Bullseye.
아니다. 음. 오케이! <laughs> 근데 하지만 딜링 자체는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개꿀잼? <laughs> 네, 너영상 들어가세요. 아, 근데 손패가 조금 마음에 안 드는데, 지금. 아, 손패 너무 무리해서 털었다. 천천히 털었으면 됐는데, 아, 조금 무리해서 털고 있죠. 마이크 없잖아요, 형님 안녕하세요. 네. 이거 들어가고 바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딜링 장난 아니죠?
Yay.
오케이, 오케이. 어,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어, 어, 토당상아, 너 디스클랜 아니야? 어, 진짜 어서와. 어, 유월페이스에는 못하는 사람이 없네. 아니요, 유월페이스에 못하는 애들 많아요. 어, 진영장 왔네요. 아, 여기다 이렇게 뽑으면 안 되는데. 아, 이천사백팔 렙이야. 알았어. <laughs> 일 기, 이 기 다 잘해요.
Bullseye.
제가 원스페 덱이라서요. 진영짱한테는 이게 먹힐 수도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et's go.
하나. 진영아, 엄쿠 떴어? 초딩인데 어떻게 아레나 팔로 왔지? 초딩과 상관없이 잘해요. 진영, 진영짱이 진짜. 인정할 거 인정해야죠. 진짜 잘하긴 잘해. 아, 뭐야. 아, 미니페카 저기서 뽑았으면 안 돼. 근데 앞에서 그 자이언트 끊었어도 위험하긴 했어요. 아니요, 진짜 나 질지도 몰라. 막을 게 없었어. 근데 진영짝이 덱이
Yay.
아, 안 좋다. 아, 이거 엿, 엿다 박아야 되는데. 너무 안 좋은데? 아, 힘들어. 아, 아, 개 힘들어. 아, 이, 근데 고블린통 때 너무 힘든 것 같아. 방어가 되는데 지금 자꾸 파볼이 손에서 남아. 손에서 남아서 딱히 쓸 데가 없어요. 아니면은 저 머스켓 끊는 걸로 해야 되는데. 덱이 많이, 이걸로 본 게임을 이기진 못해. 진영짱 카운터 덱이 많, 덱이 많아서 이걸로 본, 에, 진영짱이 어, 어차피 one deck user라서. 야, 너 이득충이냐? 어, 감정 있었네. 네. 자. 아, 놀래라, 씨. 아, 깜짝 놀랐네. 미니페카 한 대만 치자. 오케이. 네. 어, 안녕. 잠깐만. 아, 그, 김정은 덱도 나름 할만할 것 같아요. 음. 어, 뭐. 프린세스.
Let's go.
미니페카. 미니페카는 기사 역으로. 잠깐만요.
어, 스펠 두 개 쓰는 덱이네? 오케이, 아, 삼 스펠이야. 쟤 양아치 아니야? 쟤 나 이기려고 삼 스펠 준비한 것 같아. 삼 스펠 맞죠? 아, 중리 형님 안녕하세요. 삼 스펠 맞죠? 이 진짜 양아치 아니야? 삼 스펠이면 넌 진짜 양아치다. 뭐해? 어, 밀치기 한번 하자. 이 스펠, 삼 스펠이야. 리얼 양아치야 진짜. 봐봐, 쟤 진짜 나 카운터 치려고 삼 스펠 준비했어. 스펠 세 개야, 스펠 세 개. 진짜 양아치네 너. 야, 너 진짜 양아치 아니야 진짜? 음, 잘가. 이게 바로 너가 안 되는 이유야. 진짜 양아치다 근데. 아, 삼 스펠이야. <laughs> 아, 초아형님 안녕하세요. 아, 그 저희 클랜, 저희 클랜 사람들 대부분 제 방송 보는 사람들이라서. 야, 너 양아치 아니야? 그쵸. 아, 스펠 세 개 준비했어. 고블린통 다 잡으려고. 아, 붙었을 때 제가 고블린 너무 처리 못했어요. 삼 기 선착순 아니고 제가 그 유튜버, 유튜버 분들 아마 한 삼십 명, 사십 명 뽑고 열 명만 아프리카티비 뽑을 거예요. 네. 열 명만 뽑고 나머지는 다 유튜버 분들로 뽑을 거라서.
Ha ha!
아, 또 이게 또 이게 얘 또 삼 스펠 준비했다.
Gotcha.
아,
Yay.
오케이. 네, 들어가세요, 토당상님. 토당상 들어가. 아, 근데 나 오늘 친선전 이렇게 연습할 생각 없었는데 친선전 연습하는 반이 됐어.
안 통하는구만. 오케이. 나 방어 한번 하고 가겠다. 하나, 둘, 오케이, 셋. 아! 아, 니엘군 다동생 안녕. 아, 투스페 진짜 어떻게 막지? 아, 근데 가드가 너무 짜증났다. 네. 삼 기에는 몇 점부터 들어올 거야? 아마 이천, 그래도 이천 점은 돼야 돼요. 왜냐면은 부캐는 절대 안 받을 거라서 이천 점에 주당 지원 백 이하 분들 되시면 무조건 추방하고요. 우선 이천 점은 돼야 돼요. 왜냐면 지금 이 기에도 지금 이, 그 부캐들이 있는 것 같은데 부캐 찾기가 힘들어요. 부캐 아니라고만 하지. 네. 이천 이상이고, 그리고 합계 지원 이천 이상. 그 정도만 하고 나머지는 뭐 잡자 이거. 한 대만 때 긁어줘. 한 대만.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이제쯤이면 시험 공부 복습하지 않나? 저는 그런 거 안 해봐서. 상대 화살 뺐으니까. 아, 투스펠이야 또.
아, 아, 아. 평민대기. <laughs> 평민대기 뭐야.
Let's go.
으아! 아, 근데 진짜 힘들겠는데, 이거? 왜 못 이겨, 못 이길 것 같아요. 아, 대포도 너무 빠르다. 아, 좀만 더 늦게 지어서 더 같이 막았어야 되는데. 예. 고물통이 안 통해. 아, 이거 좀 늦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나. 한 대씩 맞네. 와! 아, 진짜 이겼다. 아, 힘들어. 아, 고블린통 좀 살려줘, 진짜, 이거. 네, 저 팬모임이요? 팬모임, 팬모임 그런 게 어딨어요.